안녕하세요. 오늘은 통일 이후 신라의 발전의 모습과 그 의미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라는 나당전쟁에서 승리한 이후에 삼국을 통일하였습니다. 우리 민족 최초의 통일, 삼국 통일 신라. 이 통일신라는 어떠한 발전의 모습을 보였는지 한번 같이 공부해 볼까요? 자, 첫 번째로 통일신라 이후의 왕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무열왕이라고 나왔습니다. 무열왕 이전에는 성스러운 뼈다귀, 성골들이 왕위를 이었었는데 그 이후로 왕위가 끊김으로써 성골이 아니라 최초로 진골 출신의 왕이 등장했으니 그 사람이 바로 무열왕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김춘추라는 사람이지요. 자, 이 사람 이후에 무열왕 직계 자손이 왕위를 계승하게 됩니다. 무열왕 이후 무열왕 직계자손이 왕위를 계승하였다라는 것은 이로 인해서 왕권 강화가 어, 이루어졌다라는 얘기겠지요. 자, 두 번째 문무왕입니다. 문무왕은 나당 전쟁을 승리로 이끌면서 삼국 통일을 완성했던 사람입니다. 나라를 통일하게 하고 나라를 통일 어, 나라가 통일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도를 정비함으로써 왕권 강화가 점점 이루어졌겠지요. 자, 세 번째 신문왕 나와 있습니다. 신문왕은 자신의 의견에 반대하는 진골 귀족 세력을 제거, 좋게 말하면 제거고 안 좋게 말하면 숙청, 죽였다라는 이야기겠지요. 그리고 오늘 배울 여러 가지 제도를 정비함으로써 강력한 왕권을 확립하게 됩니다. 자, 무열왕, 문무왕, 신문왕 이 사람들의 모두 공통점은 신라가 삼국을 통일한 이후에 강력한 왕권이 확립하게끔 노력했던 왕이다 라고 이해하면 되겠지요. 자, 오늘 모둠활동 시간에 자, 무열왕은 만파식적 설화에 대해서 볼 것이고 문무왕에 대해서는 문무왕 대왕, 문무 대왕릉을 볼 것인데요. 이 두 사람의 그러한 내용들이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수업 시간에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통일신라는 왕권이 점점 강화되고 넓어진 영토와 늘어난 인구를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잘 다스릴 수 있을까라고 고민한 끝에 크게 다섯 가지 제도를 다섯 가지 구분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중앙서부터 살펴보면 중앙에서는 왕의 직속기관인 집사부를 두었습니다. 집사부란 어, 왕이 명령을 내리면 그것을 그대로 실행에 옮기는 부서를 말합니다. 왕이 명령을 내린다. 그리고 그것을 그대로 따른다. 왕권 강화에 아주 기여했던 국가기관이고요. 자, 거기에 짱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시중이라고 합니다. 쉽게 왕을 시중든다 라고 기억하면 되겠고, 시중을 거꾸로 해서 중시, 중시라고도 부릅니다. 이렇게 왕권이 강화되었다라는 것은 집사부의 역할이 커졌다라고 이해하면 되고요. 반대로 왕의 라이벌이었던 귀족 세력은 약화됩니다. 자, 이렇게 중앙에서는 왕권이 강화되는 모습을 보였고, 자, 지방 역시 일맥상통한 모습을 보입니다. 우선 땅이 넓어졌기 때문에 전국을 모두 아홉 개의 주로 나누었습니다. 자, 아홉 개의 주로 나누고 그 아래 군과 현을 설치하였습니다. 자, 군과 현을 설치하였다는 것은 거기에 지방관을 파견했다라는 내용도 같이 나오는데요. 지방관이라 하면 왕의 명령을 그대로 전달하고 그래서 그걸 그대로 따르는 지방의 관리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역시 왕권 강화에 기여하였다라고 이해하면 되겠지요. 자, 그리고 주요 지방에 오소경을 두었다라는 내용도 나옵니다. 여러분, 선생님이 지금 우리나라 지도를 아주 간략하게 그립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 바로 이 지역이 어디냐면 지금의 경주, 그러니까 통일신라의 수도인 금성입니다. 그런데 어? 한 나라의 수도가 상당히 한쪽에, 그것도 동남쪽에 치우쳐져 있구나. 그러면 왕이 명령을 내릴 때 어머, 전달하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겠구나. 멀리 떨어져 있는 지역일수록 왕에게 반항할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통일신라 시대에서는 다섯 개의 소, 작은 경, 여기에서 경자는 서울 경자를 뜻합니다. 그래서 다섯 개의 서울을 두는데요. 자, 그렇게 두는, 둠으로써 왕의 명령을 보다 잘 전달하여서 어, 음, 수도가 동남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약점을 보완하고 또 지방의 세력을 이렇게 견제하기 위한 모습이다라고 이해하면 되겠지요. 자, 선생님이 구주 오소경의 지도를 잠깐 보여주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 자, 지금 전국을 한주, 삭주, 명주, 그 다음에 상주, 웅주, 전주, 무주, 강주, 양주 모두 몇 개로 나눴는지 볼 수 있냐면 그렇지요. 아홉 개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구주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다섯, 우선 금성부터 위치를 살펴보면 이 통일신라의 수도였던 금성이 아하, 진짜 한쪽에 너무 치우쳐져 있구나. 그래서 다섯 개의 작은 서울을 둡니다. 자, 여기 보면 북원경, 그 다음에 남원경, 지금의 남원이지요. 자, 그 다음에 서원경, 지금의 청주, 그 다음에 금관경, 지금의 김해, 마지막으로 중원경, 충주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아하, 다섯 개의 작은 서울을 두어서 어, 수도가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것을 좀 보완하고 그러면서 이쪽에 귀족 세력을 좀 견제하기 위한 모습을 가졌구나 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신라의 지방 행정 제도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군사제도를 한번 볼까요? 자, 군사제도는 어느 나라나 중앙군과 지방군으로 나눕니다. 그래서 중앙군은 구서당이라고 부르는데요. 왕실 수도를 지켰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특이할 점은 이 구서당 중앙군에 옛날 고구려 사람들, 그리고 백제 사람들, 그리고 말갈 사람들까지 신라 사람들은 당연하고 다 포함하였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신라, 통일신라 인구가 늘어났고 다양한 나라의 사람들이 많이 포함됐는데, 그런데 중앙군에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을 포함했다라는 것은 이 사람들도 우리 민족, 우리 국민이다 라는 생각을 갖게 하게끔, 민족을 융합하게 하게끔 하는 그러한 하나의 모습이, 노력이었겠지요. 자, 그 다음 지방군에는 십정을 두었다라고 나옵니다. 자, 아까 전에 구주 봤잖아요. 자, 구주에 각각 일 정씩 군대를 둡니다. 그럼 선생님 구정이 아닌가요? 라고 질문할 텐데, 자, 다시 한번 지도를 보겠습니다. 자, 지금 각 주에 하나의 정씩 두는데 문제는 이 한주 지역을 봐주세요. 자, 어떻습니까? 영토가 매우 넓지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여기 국경을 맞닿고 있습니다. 따라서 외적이 많이 침입할 테고, 그리고 땅은 너무 넓고, 그러니까 아하, 여기에는 한 주에는 일정이 아니라 몇 정을 두었다? 이정을 두었다. 그래서 구주 일 정씩 두면 구정에다 여기 일 정을 더 두어서 십 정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지방군 제도도 그 지역의 실정에 맞춰서 하려고 노력하였구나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토지 제도도 한번 봅시다. 여러분, 이 당시에는 농업사회이기 때문에 토지 제도가 매우 중요했겠지요. 자, 그래서 여기 관료전을 지급하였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리고 녹읍을 폐지하였다라는 내용도 나오고요. 자, 관료전과 녹읍의 차이 잘 봐두세요. 자, 관료전이나 녹읍 둘 다 관리에게 지급한 토지를 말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실제로 땅을 지급한 건 아니고요. 그 땅에서 세금을 거둘 수 있는 권리, 이것을 지급한 것입니다. 그런데 관료전과 녹읍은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 관료전은 그 땅에서 나는 농산물을 세금으로 거둘, 거둘 수 있는 권리 딱 그 하나를 줍니다. 하지만 녹읍은 몇 개를 줍니다? 세 개를 줍니다. 그 세 개가 뭐냐면 첫 번째, 세금을 거둘 수 있는 권리. 자, 두 번째, 특산물을 거둘 수 있는 권리. 세 번째, 그 지역에서 사는 사람들을 노동력으로 쓸 수 있는 권리. 크게 세 개를 줍니다. 그럼 여러분이 귀족이라고 생각했을 때, 즉 관리라고 생각했을 때 여러분은 딸랑 하나를 받는 관료전이 더 좋을까요? 아니면 녹읍, 세 개를 받는 녹읍이 훨씬 더 좋을까요? 당연히 녹읍이겠지요. 그럼 왕의 입장에서는, 왕의 입장에서는 귀족, 귀족의 세력을 계속 억누르며 왕권을 강화하려고 할 텐데 그러려면 세 개 주는 것보다는 하나 주는 게 더 좋겠지요. 그래서 왕권이 강화될 때는 이 관료전이 지급되고 녹읍은 폐지합니다. 반대로 생각해 볼까요? 왕권이 약화될 경우에는 반대로 귀족의 힘이 커질 때는 귀족은 세 개, 즉 녹읍을 원할 테고 반대로 관료전은 싫어 싫어 하겠지요. 그래서 관료전은 폐지됩니다. 이처럼 통일신라 우선 그 전기에는 왕권이 강화되었기 때문에 관료전을 지급하였다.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농민들도 안정적으로 농업에 종사할 수 있도록 땅, 정전을 지급합니다. 그래서 세금을 안정적으로 거두려고 하였고요. 마지막으로 촌락문서를 작성하였다라고 나옵니다. 여기에서 촌락이란 시골, 마을을 뜻하는 것으로서 거기에 어떤 내용들이 이렇게 문서에 기록되어 있냐면 땅의 종류라든지 아니면 면적, 그 다음에 남녀 연령별 인구, 아니면 그 동네의 집, 가구가 얼마나 있는지, 노비는 수가 얼마나 되는지, 소와 말은 몇 마리나 있는지, 각종 나무의 종류가 수, 나무의 종류와 수 얼마나 되는지 이런 것들을 기록하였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을 왜 기록했을까요? 당연히 세금을 잘 걷기 위함이다. 그 당시에 그 상황을, 그 마을의 상황을 잘 알고 있어야 얼마나 세금을 걷고 또 얼마나 국가에서 노동력이 필요할 때 그들을 이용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꼼꼼히 적어놓은 문서다. 그게 바로 통일신라의 촌락문서다 라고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한발듣기 내용은 이것이 끝입니다. 자, 통일신라 이후에 땅도 넓어지고 인구도 늘어나면서 어떻게 하면 카리스마 있게 리더로서 왕권을 강화할 수 있을 것인지 그것을 노력했는데 무열왕, 문무왕, 신문왕 때 각각 어떤 모습이었는지 기억해 두세요. 공통점은 왕권을 강화, 강화하였다는 게 공통점이겠지요. 자, 통일신라 때 새롭게 정비된 제도, 이 제도가 만들어진 이유는 새롭게 시대가 시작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잘 다스려보고자 중앙에서는 왕의 명령을 잘 따르는 집사부, 지방에는 전국을 구주로 나누고 중요한 지역에는 또 오소경을 두었다라는 거. 자, 군사제도로는 중앙군 주, 어, 구서당과 지방군 십정이 있었다는 거. 자, 토지제도로는 땅에서 나는 세금을 거둘 수 있는 관료전을 지급했다는 거. 마지막으로 세금을 잘 걷기 위한 촌락 문서를 작성했다라는 것을 잘 봐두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수업 시간에 뵙겠습니다.